파울! 너무 높죠? 너무, 너무 멀리 갔어요. 시작! 아, 훌라후프 안으로 안 들어갔어요. 투파울. 시작! 아, 아웃! 어, 일 점! 어, 어디 맞았어? 아, 거기 맞았어요? 그럼 파울이에요. 다시, 다시. 어, 그럼 파울이야, 파울. 거기 맞았으면 파울이에요. 다시. 시작! 아우! 갑니다. 준비, 시작! 아, 일 점! 준비, 시작! 아! 자, 공수교대. 시. 좀만 뒤에서, 좀만 뒤에서. 너무 앞에 붙으면 안 돼. 시작! 파울, 파울. 시작! 아! 일 점! 자, 시작! 아, 일 점! <laughs> 자. <laughs> 자, 다음 타자, 조용! 알았어. 자, 다음 타자, 삼 번 타자입니다. 준비, 시작! 아! 자, 수비 대형 다 탔어요? 자, 시작! 어, 일 점! 어, 빈 공간 잘 노렸어요, 아주. 시작! 아, 아웃! 힘이 조금 약했죠? 자, 아래에서 위로. 시작! 일 점! 자, 마지막! 한 번 더. 첫 번째 타자, 시작!
아유, 왜 저러냐?
아웃! 자, 이 번 타자 나오세요. 이 번 타자. 자, 준비. 아, 준비 안 돼. 시간이가 말 안 했는데 치면 안 돼요. 자, 다시, 다시. 준비, 준비. 자, 준비. 시작. 아, 아우. 어, 위기입니다. 위기입니다. <laughs> 자, 삼, 아, 파울. 자, 한 번 더. 원파울. 자, 준비. 시작. 아! 일 대 이, 일 점. 자, 공수교대. 시작. 아! 일 점. 아! 일 점. 자, 마지막 타자. 아래에서 위로 쳐야 돼요. 시작. 아, 아우! 누나 일 점 차로 효율대군이 이겼습니다. 일 점 차예요, 일 점 차. 자.